이에프 쏘나타 타이밍 벨트 탈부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제일 먼저 시작하기 전에 벨트에 화살표를 긋습니다. 자, 그 다음 캠축 마크점 확인해 주세요. 여기하고 여기, 여기하고 뒤쪽. 자, 그 다음요. 자, 그 다음에 크랭크축. 자, 그 다음요. 오일 펌프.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ensioner, 어, tensioner를 탈거하겠습니다. 십이 밀리미터 스피드 핸들로 탈거하겠습니다. 네, 어, 벨트도 탈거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타이밍 벨트 탈거가 모두 끝났습니다. 자, tensioner는 원위치로 고정을 해야 됩니다. 먼저 바이스에 tensioner를 물리고요. 직각으로 물려야 되겠죠. 힘껏 조읍니다. 여기 있는 구멍 두 개가 일치할 때까지 조으게 되는 거죠. 자, 끝까지 조은 상태에서 핀 구멍이 일치가 되면 고정하기 위해서 핀을 삽입을 합니다. 네, 삽입을 하고 그 다음 다시 풀어줍니다. 그러면 핀은 고정이 되죠. 그래서 고정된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 뒤쪽으로는 튀어나오면 안 되겠죠, 그죠? 네, 곧 장착을 해야 되니까요. 자, 이거를 가지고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ensioner를 먼저 끼우기 전에 벨트를 먼저 걸고 tensioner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밍 벨트 화살표를 먼저 확인하고요. 자, 먼저 아래쪽 크랭크 축부터 끼웁니다. 그리고 대드라이브로 벨트가 풀리지 않도록 고정을 시킵니다. 자, 고정한 모습 한번 보죠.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고정을 하고요. 자, 그 다음 오일 펌프 쪽으로 벨트를 겁니다.
네, 오일 펌프 쪽으로 마크점이 확실하도록, 그 다음에 땅땅하게 될 때까지 겁니다. 자, 그 다음 tensioner 쪽에다가 벨트를 걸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탄탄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벨트를 지금 마크점이 캠축이 살짝 돌았습니다. 요거를 살짝 돌려서 마크점을 맞춘 다음에 벨트를 걸어줍니다. 자, 그러면 벨트가 걸리죠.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마크를 맞춘 다음에 돌려서 마크를 맞춘 다음에 벨트를 겁니다. 자, 그래서 벨트를 아래쪽으로 돌려서 tensioner에 겁니다. 이렇게 하면 벨트가 전체가 걸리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tensioner를, tensioner를 가지고 와서 원 위치에 삽입을 합니다. 네, 집어넣고요. 네, 집어넣고 십이 밀리미터 스패너로 빠르게 조읍니다. 그 다음 핀을 탈거하게 됩니다. 빼면 tensioner 부분이 위로 올라오면서 알아서 장력이 저절로 조절이 되고요. 자, 다음 조그맣게 장력이 조절이 안 되면 조금 올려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하면 타이밍 벨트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